아니 저 뭐야 쟤? 쟤 뭐야? 아니 그대로 누워 계시고, 아이 누워 계시고 선생님! 아이 야 미친놈아! 야 뭐 개비스콘이 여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섹시한 혓바닥 쌔바닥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서울역, 여러분 8번 출구 게임 아시죠? 그 게임의 한국판입니다. 주인공이 서울역 가는 지하철에서 이상현상이 나오는 무한반복되는 지하철에서 탈출하는 게임인데요. 이상현상이 없으면 앞으로, 이상현상이 있으면 뒤로 나가서 10번 연속 틀리지 않을 시 탈출할 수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제가 이런 8번 출구 게임의 도사인데요. 8번 출구의 페이커 저 쌔바닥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게요. 뿅! 자, 2번. 다시 얼굴. 선생님? 아이 그렇게 안 하시면 아이 부끄러운데? 아이 부끄러운데? 아이 선생님, 아이 우리 좀 아무도 없는 데서 할까요? 아이, 우리 아무도 없는 데서. 이것도 똑같고. 아이고 달라진 게 딱히 없는데요 이번에는. 아 이런 맞지. 가자. 야, 너무 빨리 깨는데 나? 야, 이러다 뭐 유튜브 분량도 없겠다. 야 봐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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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진짜 아무것. 아이 형 여기서 안 된다니까. 아이 모텔로 갈까? <laughs> 아니 자꾸 이렇게 되면 잠깐만 몇 번이야 이제 2번. 아니 너무 행복해 보이시는데요? 너무 행복해 보이잖아. 예. 야 이거 무슨 열차야 이거. 행복 열차 아니라 과로사 열차야 이거. 자 이번 또 뭐 있나 한번 볼까요? 뒤로 가볼까? 아무도 없지? 아무도 없지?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이쁘시네. 아유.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날 보고 그래도 웃어주는 여자 처음인데. 아유, 안녕하세요. 근데 너무 웃으신다. 아유, 저 지나가야 되는데 괜찮을까요? 지나가도 될까요? 까꾸. 뭘 랑말라 알라. 재밌죠, 재밌죠. 아이, 끝났어. 다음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조용해? 이때. 안녕하세요. 쌔바닥TV의 쌔바닥 ASMR이에요. 오늘 해볼 것은 지하철 탐방인데요. 그냥 존나 집 가고 싶어요. 살려주세요. 귀신 나오면 그냥 죽여버린다. 진짜 죽여버린다. 죽여버려. 아, 이제 아우, 야, 이거 왜 이렇게 빨라? 왜 이렇게 빨라? 야, 이거 아까 멈췄다고. 야, 왜 이렇게 빨리 빨라? 야, 너무 반대잖아 이거. 야, 기관장, 기관장. 야, 이번 또 뭐야? 야, 또 뭐? 야, 나 뭐? <laughs> 아니, 그 자연 성분이 그 뭐 그런 거 아니죠? 야, 약에 빠지면 안 돼, 임마. 야, 야, 신고해. 야, 그 뭐냐, 그 신고하는 거 있잖아. 그 114? 야, 114 신고해! 114 맞지? 아니, 이번엔 뭐가 보이지도 않고. 어우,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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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그냥 가면 안 되는데? 나 가면 안 되는데? 야, 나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썸네일 찍으러. 썸네일 찍어야 돼, 이거. 자, 이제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썸네일 찍었어. 근데 아까 그거 내 팬들인가? 사인해달라는 거 아니었나? <laughs> 아니, 관장님, 기관장님, 기관사님, 아이, 또 밟고 있어. 야야야, 음주 측정해봐. 야야야, 음주 측정해봐. 야, 이거 뭐가 잘못됐어. 아니, 저 뭐야, 쟤? 쟤 뭐야? 아니, 그대로 누워 계시고, 누워 계시고, 아이, 누워 계시고, 선생님. 아이, 야, 미친놈아! 야, 뭐 개비스콘이 여기에! 야, 미친놈아! 야, 설마! 아이, 설마! 아이, 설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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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그 선생님, 그 성형이 좀 너무 잘 되신 것 같아요. 예. 아, 성형이 잘 되셨네. 이게 눈이 자연스러우시네. 이게 진짜 눈이 그냥 살에 그냥 그대로 있는 것 같아. 아이, 그 죄송한데 소신 발언할게요. 그 성형 다시 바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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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야, 이 다음은, 야, 이 뭐가, 야. <laughs> 아니, 그 저기요, 그 지하철 빌런을 여기 두면 어떡해요? 아니, 저기요 선생님, 아, 이거는 그 이상현상이 <laughs> 아니잖아요. 아니, 씨! 설마 이거는? 역시 누님, 아이, 그 웃음이 이쁘신 분, 아이, 맞죠? 아이, 맞네. 아, 이번에 도대체 어디 있다는 거예요? 아이, 진짜 이거 아니 <laughs> 아니 이건 아니잖아.
햇빛은 쨍쨍 대머리는 바짝 알람까지 대머리에 참기름.
야! 아이 잘하더라 머리머리! 잘하더라 머리머리! 잘하더라 머리머리! 아이 사람을 뭐 대머리로 만들고 있어. 천만 탈모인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대머리도 이상현상이다. 빠바바 빠바바.
햇빛은 쨍쨍 대머리.
아니 이번에는 어우씨 아이 아이 누님! 아이 누님 누님 누님! 아이 보고 싶었잖아. 뭐야 너? 에? 뭐야? 아 이번에 누나가 없나 보다. 아이 아쉽다. 누님 내 스타일이었는데. 아이 까비. 아니 <laughs> 야 요새 광고 야 요새 4D로 나오네. 야 세상 좋아졌다.
쇼 곱하기 쇼는 쇼, 쇼 곱하기 쇼 곱하기.
<laughs> 아니 자기야, 아니 누님한테 질투한 거야? 아니야 나 자기만 보고 있었잖아. 아니 아이 그렇게 세게 하면 아이 우리 아이 뭐 좋은 거 하러 갈까? <laughs> 아이 드디어 9번이다. 야 9번이야. 야야야 딱 하나만 찾으면 돼. 하나만 찾으면 돼. 진짜? <laughs> 아니 아직도 치료 안 받으셨어요? 보약 치료 받으셔야죠 선생님. 아유 나 갈 때까지 아직도 안 받고 있는 거 봐라. 아유 고생하시고. 이래서 하면 안 돼. 아우 야 진짜 드디어 깼다. 야 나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나 진짜. 그래서 이 게임 추천하냐고요? 에? 아, 개 같은 게임 진짜 더럽게 어려워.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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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finding dollars.